안녕하세요, 김대희입니다. 처음으로 영상에 제 얼굴을 보여드리는데요. 최근에 체외충격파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면서 저에게 들어오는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 강의를 들었던 선생님들 중에 소아에서도 체외충격파를 시행해도 되는지 궁금해하신 분이 계셔서 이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소아들은 주로 무릎이 아프거나 발목이 아파서 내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 소아들에서 일반적으로 보이는 증상이 유연성 평발이 흔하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통증이 유발되는 원인은 발목의 과신전에 의해서 아킬레스 힘줄에 과자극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 경우는 주로 무릎 뒤에 비복근의 외측 머리에서 통증을 호소하게 됩니다. 이러한 소아에서는 주로 깔창 치료만으로 호전을 기대할 수가 있지만 종종 매우 심한 통증이 유발되어 호전이 되지 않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때는 체외충격파를 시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나 소아에서 충격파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의사분들이 매우 많습니다. 일부에서는 체외충격파가 성장판 부위의 혈류를 증가시켜 다리 길이의 차이를 유발시키지 않을까 걱정을 하지만은 실제로 그러한 일을 발생하지 않습니다. 만약 이러한 치료를 매일 몇 달간 지속한다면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지만 소아 치료에서 체외충격파는 대부분 한두 번의 치료로 끝나기 때문에 그러한 일이 발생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치료 영상 한번 보실게요.
누나 어디 아파? 다리가 아파.
이 아이는 유연성 평발로 밤마다 무릎이 아파 잠을 자기가 어려울 정도의 통증을 호소했습니다.
잠잘 때 아프지? 누나?
보시면은 비복근의 내측에 체외충격파를 시행하고 있고 더불어 외측에도 체외충격파를 적용을 해야 합니다.
나 잘 참네? 이제? 이거 아프지? 그래도?
아이들이 많이 아파하는데 아이를 잘 달래가면서 치료를 시행해야 하며
거기가 아파? 좀 덜 아파? 좀 덜 아파?
아픈 부위를 집중적으로 치료를 시행해야 합니다. 아이들 같은 경우 대부분 한번 치료를 하면은 매우 좋아지는 증상을 보이는데요.
좀 더 좋은 것 같아? 어? 덜 아파졌어?
이 아이도 한 번의 치료로 매우 좋아지는 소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좀 더 좋은 것 같아?
다음 환아는 지속되는 목 통증으로 내원한 환자입니다. 환아는 어려서부터 핸드폰을 많이 사용했다 하고요. 이러한 경우는 성인과 같은 방법으로 어깨 및 목 통증에 대해 체외충격파를 시행할 수가 있겠습니다. 치료 영상 한번 봐보겠습니다.
응, 거기 아프고 또. 그래, 목이 아팠잖아, 그지?
아이들에 있어서도 목 통증이 발생한 경우 성인과 같이 이두근 그리고 목에 대해서 치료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응, 이게 목이 아프고 그랬어. 그래서 지금 한번 치료하고는 많이 좋아졌어? 너 핸드폰 많이 한다 했어?
저는 주로 치료를 하면서 아이들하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어?
아이들하고 재밌는 이야기를 해줘야 아이들이 겁을 먹지 않고 치료를 따라올 수가 있겠습니다.
거기 하면 어떤가 봐봐. 좀 편해졌나 봐?
아이가 지금 매우 신기해라 하고 있는데 몇 년 동안 항상 불편한 목이 있었, 있었던 아이가 치료를 하고 나서 너무 편해져서 지금 이런 느낌을 너무 오랜만에 느껴본다고 지금 신기해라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
왜? 뭐가 이상해? 편해져서 이상해? 무거운 느낌이 없어져 버렸어? 음, 이런 느낌을 받아본 게 꽤 오래된 것 같아?
다음 하나는 렉칼브스 병이라고 하는 대퇴골 골두의 괴사성 변화를 보이는 병입니다. 이 엘씨피디의 병에서 이에스더블유티의 효과에 대해서는 아직 입증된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에스더블유티의 효과를 생각해보면 엘씨피디에도 효과가 있을 것으로 사료되어 치료를 시행해 보았습니다. 치료에 앞서 팔에다 치료기를 대서 아프지 않은 치료라는 걸 먼저 아이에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괜찮지? 이렇게만 하는 거야? 할 수 있겠어? 음.
그래야지 아이들이 겁먹지가 않습니다.
많이 아프면 선생님 많이 아파요 하고 말해야 돼. 너무 참지 말고.
일단 고관절에 이렇게 체외충격파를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알았지? 좀 덜 아프게 해줄 수 있으니까.
아이에게 아픈 부위를 물어보면서 아픈 부위를 집중적으로 치료를 해줘야 합니다. 전혀 아프지 않을 수는 없고 어느 정도의 통증이 유발돼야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아이를 잘 달래가면서 치료를 해야 되겠습니다. 치료 끝나고 아이의 소견을 보시면은 치료 전에 비해서 매우 편하게 걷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울지 말고. 지금 아파? 좀 덜 아파졌어? 음.
LCPD 환자에서 기대할 수 있는 체외충격파 치료의 효과를 보면은 국소 혈류의 증가, 삼출물의 제거, 단축된 근육의 이완을 통한 고관절 압력의 감소를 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외에도 뒤꿈치에 발생한 세버병이나 야구선수들에서 발생한 리틀리그 엘보에서도 특별한 걱정 없이 체외충격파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